손가락에 모기 물림 개 같은 거. 야, 못 알아봤다. 뭐야. 어우, 오토 일리가 없고. What the fuck? 아, 뭐야, 뭐야, 프레임 드랍 뭐야, 이 씨발. 갑자기 이십까지 프레임 떨어지는 거 뭔 지랄이야. 아우, 씨발. 방, 얜 왜 퍼리협회가 된 거임? 이, 우리 서버 망함. 망했어. 생각보다 쉬움. 마지막에도 동타네. 뭐야, 쉽다. 퍽! 퍽! 졸라 어렵네, 진짜, 아케론. 아케론 저거 백이십 퍼센트밖에 아님. 졸라 어렵다. 오이! Minki! 세 번의 점프 중 하나라도 걸리면 끔찍한 벌칙이 있음. <gasps> 끔찍한 벌칙이래. If you touch crazy? No. 와와. 이트컨! 엄! 펑. 엄. 집에가 응답하지 않습니다. 배터리는 왜 부족해졌어? 대놓고 비밀 열쇠가 있는 맵입니다. 뭐, 뭐 열쇠를 먹으면 뭐가 있나? 아, 신치토세님 니케에서 봤던 아트들이 몰아서 나오네. 어디가 어디가 이건 이건 또 뭐야 이씨. 예. 개 쉬워서 배파 영상도 안 넣음. 그 십팔. 하하하하하하하. 뻑!
예. 로이칭. 푸버팩은 두 개 정도인데 어떻게 하드죠? 한 문장에 모순됐잖아요. 뭐야 이거 왜 겜? 이거 왜 깨져있냐? 내가 이런 정도의 나, 난이도의 맵을 깼을 리가 없는데. 아오. 아이고 왜 너프함. 지금 멤버십 것만 자꾸 깨고 씨. 일반 리케 깬 게 없음. 유튜브 리케 언제 넘어가 이씨. 멤버십 것만 하다가 유튜브 리케 끝나겠네. 유튜브 리케도 못하고 끝나겠네. 으아. 높은 산처럼 또 예쁜 꽃처럼 추억을 찾는 챌린지. 너를 믿을 수 있을까? 야, 노래만 그냥 추억이고 씨. 노래만 추억이잖아. 그냥 노래 one tool이네 씨. 으이그.
I'm afraid not. But maybe we can make a deal.
오. 깼다. 크. 힐링이 믿어보셈. 힐링이 믿어보셈. 인생. 아, 삼단가시 왜 이렇게, 삼단가시 졸라 불안한데? 씨발, 이럴 줄 알았다. 재밌는 맵. 쉬워요. 방종맵, 아니, 방종맵이란다. 유, 디코리케, 디코리케 종료맵. 디코리케 종료맵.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욕해서 미안해요. <laughs> 지금 굉장히 고통받는 중이라. 깼다. 아. 끄아. 비행기와 나비모드가 들어간 맵입니다. 싫어요. 뭐야, 이건 나비모드가 아니라 그냥 볼이잖아요. <laughs> 그냥 적당하게 비행만 유지하면 되는 건가?
아! 싱크 잘 맞고 쉬운 힐링첼. 아, 또 그 노래야, 씨. 몇 번째, 몇 번째. 여기 박자 안 맞아, 씨. 한 박자 빨라, 씨. 아니, 근데 맵을 진짜 왜 이렇게 만드는 것임? 아니, 저 진짜 개부졸이에요, 진짜. 여기 전환과정 진짜 졸라 부졸이에요. 와, 진짜 개부졸이에요. 어우, 진짜. 싱크 좀 맞춰라. 역시 칠십사. 야, 이젠 슬슬 피곤하긴 하다. <laughs> 조금씩 눈이 침침하긴 하네. 와, 눈. 퍽. 그냥 졸라 운빨이잖아, 이씨. 오! 쎄. 불쌍한 디스 디샤님을 위한 사성급 십오 초 맵. 제발. 그게 만말이, 만말이면 좋겠어. 사성이 아닌데? 시작부터 사성은 쳐 글러먹었는데요. 쉽, 쉽긴, 쉽긴 쉽네. 아, 이게 걸리냐, 진짜. 말도 안 돼, 와. 아니, 씨발, 진짜 비행은 한 번도 안 걸리는데. 그 계열탱이 없는 게. 내가 제일 못하는 게 비행인데, 씨. 비행은 한 번도 안 걸리고, 씨. 아, 진짜 계열받는다. 이 말하면 또 비행 걸리겠지. 아, 안 걸리네. 다행이다. 어? 하디스트 화이트 스페이스가 칠십육 어템 쓴 맵. 진짜로 이대 쓴 사람이 칠십육 어템만 했겠대. 아, 씨발, 나비. 스윙 개극혐이다, 진짜. 와, 진짜 스윙 개극혐이다, 진짜. 깼다. 하... 힐링 리캠이다. 언제나 화이팅 하세요. 이쁜 말 이쁘게 하니까 한번 봐, 봐야지. 역시 사람이 말, 말도 이, 말 이쁘게 하는 사람이 행동도 이쁘다니까요.
지지. 쉬움. 근데 눈이 아픔. 눈이 아픈 거를 그렇게 어렵게 만들진 않거든요. 거의 못 봤거든. 근데 그게 여기 여기 있네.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너. 전에 숙제리케에서 봤던 것 같은데. 숙제리케에서 분명 봤던 것 같은데 배는 쉬워짐. 님들 새벽에 눈뽕 죄송합니다. 으, 빨리 넘어가. 다양한 모드가 있는 쉬운 맵. 어글리 모드. 어휴. 아, 진짜 얼탱이 없다 진짜. 아유, 이번엔 올라가 씨. 이번엔 왜 또 올라가. 진짜 얼탱이 없네. 아, 진짜. 아유. 베스트 노리는 중. 너를 믿을 수가 있어야지. 내가 너를 어떻게 믿니? 하지만 한번, 한 번만 믿어준다. 이번에야말로. <laughs> 진짜 얼탱이가 없어서. 마지막 멤버십입니다. 이제부터 카운트 있는 일반 리케들만 가는. 텐, 텐, 텐. The number song.
Zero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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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leven, twelve, thirteen, fourteen, fifteen, sixteen, seventeen, eighteen, nineteen, twenty,
야, 웬일로 힐링을.
twenty-one, twenty-two, twenty-three, twenty-four, twenty-five.
오. 모브는 항상 좋은 맵을 보내줬거든요. 내 믿음에 보답을 해줘. 노래 합격. 언제나 믿음에 보답하는 훌륭한 리케러 분이십니다. 젠장.
어! 이야, 진짜. 싱크 호소맵입니다. 싱크 최대한 맞췄지만 엇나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일 점대 후반에서 이 점대 초반. 진짜로. 아, 또 그 노래야. 와. 푸르푸르 빠따뱀. 아이씨. 안 돼. 어? 너무 뜨거워, 노트북이. 예. 디스샤인 바보. 난 바보 아님. 일단은 뭐, 시작은 항상 노래가 쏘엔데 많이 빡센데 그냥 뇌를 빼고 해야 돼, 진짜 말 그대로. 어쩌다 보면 될 것 같은데. What the fuck? What the f... 아니, 이건 개혁가야, 씨. 분류해서 할 수 있는 그 방을 따로 만들긴 해야겠다. 아이고. 아이고. 아, 손가락 아파. 겜플 추천. 인디케이터가 매우 잘 돼 있는 간맵입니다. 어디가, 오, 뚫었는데, 아씨. 지지. 유월달 마지막 리케입니다. 릿, 러브, 릿. 오케이, 이런 공점 같은 거 누르고 난 뒤에는 홀드를 하면 됩니다. 안돼, 이탈. 아, 퍽!
아, 진짜 씨발. 아, 왜 이래, 진짜 미친놈아. 아, 아, 집중 좀 해. 아, 왜 자꾸. 야, 씨발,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. 아, 씨. 아. 어우, Lotus flower. 아, 쉐이스 마투. 나 이거 나트륨님 영상 이거 알고리즘에 떠서 봤음. 노트북이 막 갔어. 야, 이에스씨가 안 먹어. 뭐, 사이버 오브 머시갱이 노래 하임. 인주리. 인절미. 레어는 핵맵이잖아. 노래를 잘 만들었으면 맵을 좀 더 잘 만들지 그랬냐. 넌 나한테 모욕, 넌 나한테 구라를 깠어. 이걸 아니 눌러. 아, 이게 뭐야 이게. 아오, 그냥 그냥 바로 포기리개로 넣자. 똥의 냄새가 온다. 이제 디스샤인 최초로 에일유, 에일유 숙제 행어를 가게 될.